아니, 엄마 골다공증도 있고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엄마는 알아서 다 조심하니까 넌 시험 공부에만 신경 써. 똑똑한 우리 아들. 부모만 잘 만났어도 벌써 크게 됐을 텐데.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서 미안해.
음. 맛있다.
많이 먹어.
자기야, 나왔어.
응.
어, 어머니 오셨어요?
넌 아무리 일이 바빠도 어? 힘들게 공부하는 네 남편 밥대는 맞춰서 와야지. 어? 오죽하면 내가 얘 밥 챙겨주러 시골에서 올라왔겠냐.
아니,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밥은 먹었니부터 물어보셔야지.
아, 왜 자식한테만 착해, 이게.
아, 왜 저래.
아이고.
아, 엄마 힘들게 일하고 온 사람한테 왜 그래. 자기야, 얼른 씻고 와서 밥 먹자.
자기야, 나 좋은 소식 있어. 나 임신했어.
어? 임신? 몇 개월이야?
어, 아직 초기래. 삼 개월.
이야.
어머니 귀엽죠?
어.
어. 넌 대체 애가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어? 네 남편 곧 큰 시험 앞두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임신을 해?
헉! 엄마!
큰일 앞두고 애 들어서면 좋은 기운 다 빼가는 거지?
좋은 기운 다
대기업식이나 다닌다는 애가 왜 그렇게 조심성이 없어? 앞으로 얘 시험 공부만 신경 쓸 수 있게 네가 더 잘 챙겨라.
어, 너무했어.
아, 엄마 그만 좀 해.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어떻게 임신을 했는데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저 정도면 이혼 사유감 아니에요?
정남이가 그냥 뚝뚝
결정을 한다면은 뭐 스토리도 될 수 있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좀 심각하네요, 상황이.
그래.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내 새끼만 이쁜 거고 음, 내 새끼가 최고인 거고 근데 음. 자기 아들이 어떻게 보면 자기 때문에 부인보다 못한 조건으로 결혼을 하게 된 거고 부인 쪽에서 모든 걸 해줬잖아요.
네.
거기에 따른 자격지심과 죄책감이 저렇게 분노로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견디기 힘든 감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가 부끄러운 거, 창피한 거하고 또 하나가 미안한 거거든요.
음.
죄책감 느끼는 거.
아.
이 두 가지 감정을 되게 힘들어하는데 재밌는 게 이 두 가지 감정을 느낄 때 반응이 똑같아요. 화를 내요.
음.
쪽팔리면 화가 나고 미안하면 화가 나요.
아. 음.
그 분노의 대상이 다 며느리한테 향한 것 같아요.
음.
누가 봐도 저거는 저 남편이 굉장히 결혼 잘한 거고 어머니 입장에서 우리 아들 복 받았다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식한테 미안하고 그다음에 며느리한테 쪽팔린 거, 수치스러운 것 때문에 저렇게 화가 자꾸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아무리 저런 시어머니라도 우리 손주가 태어났다는 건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아들밖에 안 보이니까 되게 비이성적인 말씀을 하시는 건데
음.
음.
참 안타까운 게 특히 결혼 초기에 이혼으로 이제 오는 케이스들은 두 사람 사이의 갈등보다도 원가족 사이의 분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래 있었던 가정에서의 어떤 예절,
음.
네.
기준, 상식, 그러니까 그게 상식이 아니라 자기 가정 내에서의 상식, 이것을 이제 타방 배우자한테 강요하기 시작하면서 이혼까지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정말 제가 황당했던 케이스는 이혼을 결정하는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결정을 못하고
아하. 예. 음.
네, 물어보죠.
우리 부모님이랑 전화하고 올게요.
아우, 못났다.
이런 케이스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그러니까 원가족으로부터 독립 분리가 안 되는 경우들을 보면은 어떤 경우가 문제가 되냐면 그 어머니가 평생 어머니로밖에 못 살아온 거예요.
요즘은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여자로서 삶도 없고 음.
음.
내 자신의 삶도 없고 엄마로서의 나밖에 없다 보니까 엄마로서의 삶을 포기하는 순간 난 지금까지 살아온 내 삶을 부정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허. 그치, 할 게 없, 어.
그러니까 엄마로서의 삶을 자식이 독립을 하고 결혼하더라도 포기를 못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엄마 역할을 해야 돼.
어.
그래서 자식이 따로 독립된 가정을 꾸렸음에도 불구하고 거기까지 찾아가서 내가 엄마 역할을 해야만 내 삶이 인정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원가족 분리를 못하는 거고 또 하나는 그런 어머니들 밑에서 자란 아이들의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 굉장히 의존적이라는 거죠. 부모가 모든 걸 다 간섭하고 관여하고 가이딩을 해주다 보니까 이 아이는 부모가 모든 걸 direction 해주지 않으면 어떠한 결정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돼요.
음.
그러니까 어머니는 어머니 역할을 뭐 포기하게 됐을 때 내 삶이 부정당하니 끝까지 엄마 역할을 하는 거고 자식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의존하는 부모의 결정을 따르려 하니 이런 애들은 사실 결혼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결혼하기 때문에 문제가 자꾸 되는 거죠.
음. 음.